안녕하십니까, 제이비테슬라입니다. 지금 시간이 밤 11시 조금 넘은 시간이고요. 오늘 밤도 여전히 바쁘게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. 그 블랙박스 모듈 소식 좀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. 아우 시끄러. 사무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뭐 개발 진척도를 좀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. 댓글이나 이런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뭐 답변은 계속 드리고 있는 내용인데, 아톰 프로세서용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르면 다음 주, 뭐 늦어도 뭐 다다음 주나 뭐 아무튼 한 몇 주 이내로 아마 첫 번째 공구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다 인증이랑 이런 것만 끝나면 이제 바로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뭐 박스 같은 것도 디자인 제 나름 예쁘게 하긴 했는데, 저희는 디자이너가 아니다 보니까, 개발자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있지 않나. 이런 거 뭐 구조 설계하고 이런 거는 잘합니다. 근데 디자인은 조금 좀 후지지 않나. 그리고 환경을 생각해서 저희 포장하는 요 박스는 FSC 인증을 받은 포장재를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어쨌든 출시를 지금 앞두고 있다는 거, 개발이랑 이런 뭐 박스라든지 뭐 준비는 다 끝났고 이제 인증만 마무리가 되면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커넥터 이슈가 잘 해결이 돼서 최종 테스트 다 마쳤고요. 이제 그것도 양산하려고 몇 가지 설계 수정을 하고 있는 거라 다음번 2차 공구 때는 라이젠 버전도 나오는 게 거의 뭐 99.99% 확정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약간 뭐 일종의 해프닝인데 제가 실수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미리 좀 이실직고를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좀 이상한 게 있죠. 블랙박스 파워 컨트롤 모듈이라고 써 있는데 제가 수전증이 있어가지고 L이 두 번 쳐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2차에는 다시 똑바로 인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1차 공구에만 구입하실 수 있는 정말 희귀템입니다. 이거 L 두 개 있는 거. <laughs> 뭐 그 외에는 특별한 이슈 사항은 없고요. 아무튼 빨리 출시를 해서 많은 분들이 편하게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